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미국의 52개 주 중 가장 아름다운 주의 하나인 시애틀이 미 합중국에 편입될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그 땅을 점령하고 있던 인디언 부족의 추장의 이름이 시애틀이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그 인디언 추장 시애틀에게 얼마를 주고라도 그 땅을 사겠다는 의사를 밝히자 그가 이렇게 답신했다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땅의 강과 산, 바람과 공기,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고 신의 소유이니 우리가 팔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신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사용권을 주었으니 만약 이 사용권을 사겠다면 기꺼이 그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늘 아버지의 것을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고 구하는 모든 것은 무엇이든 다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애틀이라는 인디언 추장의 말처럼 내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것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았으니 이 특별한 권세를 사람을 살리는 일에 마음껏 사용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성전 문 앞에서 구걸을 하는 앉은뱅이 거린에게 손을 내밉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처럼 우리도 미신으로 잘못된 고정관념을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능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주님, 할 수 있으시면 우리 불쌍한 아이를 좀 고쳐주십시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당신의 믿음의 능력대로 될 것입니다. 혈루병의 여인이 사람들에 둘러싸여 계신 예수님께 다가가 살며시 그의 옷자락을 붙들었습니다. 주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간절한 믿음으로 옷자락을 붙든 바로 그 순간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내게서 능력이 나갔도다.
두려워 말라 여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위로부터 일방적으로 능력을 선사해 주시기도 합니다. 또한 혈루병 여인의 경우처럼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끌어내기도 합니다. 전기 플러그를 전원에 꽂으면 전기 에너지가 쑥 빨려 나오듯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살아 함께 하시는 주님께 믿음의 플러그를 꽂으면 지금 주님의 능력이 쑥 이끌려 나오게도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방이 막혀 있어 어찌할 수 없을 때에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주님 안에는 언제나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엄청난 믿음의 권한을 사용하지 않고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 그곳에서 말라 죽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특별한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믿음의 능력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하여 그의 집을 구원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기도 합니다. 믿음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위대한 믿음의 능력을 사용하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